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oalla입니다. 눈을 장착하고 왔어요. 어제 제가 눈을 바꿔 끼웠더니 <laughs> 훨씬 낫죠? 제가 선글라스를 끼우, 끼는 이유를 알겠죠? 사람이 달라 보이잖아요. <laughs> 자, 거두절미하고, 어우, 이거 오늘 영상 이거, 아, 이거 조금, 아, 좀, 아, 그래요. 고민돼, 고민되는 영상인데, 일단, 아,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찍었습니다. 어제, 어제였죠. 그, 이슈 분석기님께서, 와, 되게 막 놀랄만한 기사를 올려주셔가지고, 그 아랍계의 어떤 투자자가 그 우리 banxa, banxa를 어, 인수하기 위한 어, 제시를 했다. 인수 제안을 했다라고 하면서, 와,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셔가지고, 야, 저도 설렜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쪽에서까지 그 돈 많은 아랍계 쪽 사람이 와가지고 인수 제안을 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와, 이거 호재다. 이거는 파이가 이제 진짜 거기까지 어, 뻗쳤구나. banxa가 지금 거래소를 다 죽이고 뭐 이런 그림을 그려보면서 찾아봤어요. 저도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야, 그러면은 어떤 회사가 와, 인수 제안을 했지? 대박인데, 이거 진짜 완전 바로 화폐로 가는 건가? 아랍계 쪽까지 지금 뛰어든다면 상당히 큰 이슈인데 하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기사가, 어, 기사 띄워드릴게요. 자, 기사를 읽어드릴게요. 이 기사가 내용이 보면 Exodus Movement 아이엔씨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프로포즈를 했답니다. 프로포즈를 했다 그러죠. banxa한테, Holding 아이엔씨에 in superior, superior offer라고 이렇게 떴어요. 근데 기사가 보니까 날짜가 보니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월 사일이에요. 아, 오래전에 했구나. 이게 open mainnet 되기 전에, 거래소 상장하기 전에 와, 이미 이런 와, 제안을 했구나 하고, 대박인데? 와, 이미 알고 움직였구나. open mainnet 전에 이미 인수하려고 했구나 하고 찾아봤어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그럼 banxa부터 알아봐야 되겠다. banxa부터 알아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banxa가 어느 정도의 규모고 어떤 회사의 기반이고 이런 걸 알아봤거든요. 뭐 이슈 분석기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어요. 호주 멜버른을 기반으로 한 회사고 뭐 이렇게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그거는 얘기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그래서 banxa Holding 아이엔씨의 stock, share라고도 하고 stock이라고도 하는 주식을 찾아봤는데, 여기 보시면 특이하게 이월 이십일 주가가 사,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폭락을 했어요. 근데 그 전에 보시면은 그래프 보시면은 상당히 하루 이틀 전에 그래프 보시면은 상당히 높죠.
그러니까 이십 일 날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서 실망스러운 가격으로 우리 파이가 어, 상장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떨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전에 주식이 상당히 높이 올라갔었어요. 이때가 아까 그 회사, 아까 그 회사가 이제 인수 제안을 했던 그 기간입니다. 이월 달 초잖아요. 그죠? 그래서 와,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 역시 기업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정보력이 다르고 빨리 움직인다라고 생각하고, 야, 대박이다 하고 이제 계속 공부를 했어요. 찾아봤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엑소더스 무브먼트 주식회사, 주식회사 banxa 홀딩 아이엔씨의 우수한 제안으로 인수 제안했다. 요게 아까 그 제목을, 제목을, 예, 해석한 겁니다. 해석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banxa한테 어, 이렇게 러브콜을 날렸으면 뭐가 있나 보다 하고 기사를 계속 쭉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지금 엑소더스 무브먼트가 어떤 회사냐. 그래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영어로 쭉 나옵니다. Exodus Movement Incorporated has announced its proposal to more acquire all common shares of banxa Holding. 이게 나왔더라고요. 이월 십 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 일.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봤어요. 이걸 해석해 해봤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엑소더스 무브먼트라는 회사가 어, 디지털 자산 솔루션을 중점을 둔 금융기술 플랫폼인 banxa 홀딩 아이엔씨의 모든, 모든 보통주, 주, 주식, 주를 인수하겠다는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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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우수한 제안이라고 결정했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쭉 나옵니다. 엑소더스 제안으로 현금으로 뭐 일 점 영, 일 점 일과 주식 거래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뭐 이렇게, 그러나 이 제안이 현재의 계약을 대체하거나 엑소더스와 banxa 간의 최종 합의로 이어질 것은 보장은 없습니다. 이렇게 떴어요. 아, 제안을 했는데 banxa에서 안 받아들이고 어, off mainnet이 파이가 되고 banxa에서 파이 브라우저로 들어갔구나. 어, 요렇게 된 그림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안을 했다라는 거는, 그래서 제안을 했다라는 거는, 어, 상당히 banxa가 가치가 높고 장래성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미리 인수하려고 했구나라고 해서 쭉 찾아봤어요. 그래서 포지티브 해가지고 포텐셜 포지티브, 긍정적인 어떤 효과가 뭐가 있겠는가, 이런 것까지도 딱 그 기사 찾아보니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어로 쭉쭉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잠재적인 긍정적인 점. 엑소더스는 금융기술 부분에서 인정받은 banxa 홀딩 아이엔씨의 인수제안서를 제출했으며 이는 회사의 전략적 확장 기회를 나타냅니다. banxa의 이 회사는 이사회는 만장일치로 만장일치로 엑소더스 오퍼가 제안이 오퍼가 제안이죠. 우수한 제안이라고 결정했으며 다른 제안에 비해 유리한 조건을 강조했습니다. 확정되진 않았지만 우수한 제안이고 유리한 조건이라고 강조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banxa 주주에게 제공되는 총 고려사항은 주당 뭐 뭐 뭐 이렇게 얼마 얼마 제시를 했다 뭐, 뭐 이런 거를 신뢰를 강화할 수 있다 이러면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번 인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엑소더스의 입지를 강화할 수 있으며 banxa의 디지털 자산 on and off ramp 솔루션을 통해 고객 기반과 서비스 제공을 잠재적으로 확장할 수 이런, 제, 이런 잠재적인 장점이 있대요. 제가 좀 급하죠. 왜냐하면 중요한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큐 앤 에이까지 있어요. 보시면은 큐 앤 에이, 아우, 저 엄청 진지하게, 엄청 진지하게 계속 찾아봤어요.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잘하면 인수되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은, 오, 이 회사는 백그라운드가 뭐지? 그리고 이 회사의 씨이오는 누구지? 막 다 찾아봤거든요. 이거 보면은 큐 앤 에이 되죠? 예. 에프에이, 에프에이큐, 예, 보면은 What is the Exodus offer for banxa Holdings? 그러니까 제안한 게, 인수 제안한 게 뭔가 이렇게 나와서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찾아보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해석 일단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제안은 무엇입니까? 엑소더스는 banxa의 보, 아까 얘기했죠. 이거는 보, 모든 보통주를 인수할 제안이다. 뭐 얼마에 제안했다 이거 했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banxa 이사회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이게 중요하죠. 어떻게 반응했나요? banxa의 이사회는 만장일치로 엑소더스 오퍼 우선 제안으로 간주하며, 아까 그 얘기죠. 잠재적인 수정을 허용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는 뭐, 뭐 이때 뭐 가치, 주주의 가치 뭐 이런 거 나오는 거고. 자료를 왜 이렇게 많이 준비했지? 쓸데없이. <laughs> 자, 그래가지고, 오, 그러면 이 회사가 엑소더스, 엑소더스 무브먼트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며 누가 씨이오인지를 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오우, 조금 놀랄 사실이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제이피 씨이오입니다. 이 사람이 제이피 리차드슨이라는, 리차드슨이라는, 리차드슨입니다. 리차, 리차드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로케이션이 보면 오마하의 네브라카, 네브라스카입니까? United States. 미국이 백그라운드예요. 미국이 백그라운드에다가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미식 축구 선수였나 봐요. 미식 축구 선수였었고 뭐 이렇게 이 사람 배경을 쭉 조사를 했어요. 예, 뭐 회사 규모라든지 그 회사의 어떤 비전이라든지 그렇게 찾다가 어, 좀 놀랐던 게 여기 잘 보세요. 해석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엑소더스 무브먼트 아이엔씨는 미국의 블록체인, 미국입니다. 미국 배경입니다. 미국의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산업을 위한 금융기술로 운영됩니다. 이 회사는 분산금융의 세계와 블록체인의 힘에 대한 접근을 제공하는 호스팅되지 않은 자체 관리 플랫폼인 엑소더스 플랫폼을 개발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은행 송금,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 및 Apple Pay 나옵니다. Apple Pay를 통해 법정화폐로 디지털 화폐, 디지털 자산을 구매할 수 있는 교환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법정화폐 on 및 off-ramp 제공합니다. Apple Pay 플랫폼, Apple Pay요. Apple Pay. 대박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엑소더스 지갑에 디지털 자산을 staking할 수 있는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회사는 지갑 기능을 통해 디지털 자산을 저장, 전송 및 수신하는 것을 포함하여 엑소더스 플랫폼을 통해 직접 제품을 제공합니다. 엑소더스 무브먼트 아이엔씨는 이천십오 년 설립되었으며 네브래스카, 네브래스카주 오마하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그리고 Apple Pay, 이 회사도 디지털 화폐에 관련된 그런 회사예요. 그리고 이 지금 씨이오를 조사해 보니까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어요. 그리고 이미 이월 달에 banxa를 인수하겠다라는, banxa에서 마음에 들어 했던, 어, 전부 다 오케이 했던 그런 제안을 했었습니다. 와, 대박이구나. 그래서 그러면 이 사람이 미국 배경인데 미국 미식축구 출신이고, 그래서 아랍계 사람이 이렇게 제안을 했다 그러길래 이 사람에 대해서 계속 프로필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랍이라는 용어도 없고 아랍 관련된 어떤 뭐 그 사람의 부모라든지 뭐 태생이 이제 아랍계인지 뭐 다 찾아봤는데 그 사람 백그라운드에 대한 아랍 관련된 얘기가 없길래 어, 이상하다. 그리고는 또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전혀 아랍이랑 관련이 없는 거예요. 이거 뭐지? 그러다가 이게 뭐지? 이러다가 한국에 그러면 네이버에다가 구글링 말고 네이버에다가 어, 이슈 분석기님이 어, 자료를 가지고 영상을 찍었던 거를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어디서 보신 거지? 하고 구글링에 다시 그 기사 그 영상, 어, 이슈 분석기님의 영상에 나온 거를 확대해가지고 아, 거기 나온 뉴스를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봤어요.
자, 그 이슈 분석기님의 뉴스를 보셨으면 알 거예요. 여기서 발췌해 온 거예요. 여기서 발췌해 온 건데, 그래서 찾아서 제가 읽어봤어요. 그래서 보니까 뭐 banxa Holding 아이엔씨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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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리딩 뭐, 뭐, 뭐 쭉쭉쭉쭉 나오고 보니까는 이렇게 굵직하게 나와 있는 글씨를 보니까 unsolicited, unsol, unsolicited라고요. Unsolicited acquisition proposal 돼 있더라고요. 어? 예측하지 않은, 원하지 않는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내용이 하고 보니까는, 아, 여기에 보니까는 이슈 분석기님이 말씀하셨던 여기 나오더라고요. 미스터 쿠람스로프, 크람스로프입니까? 크람스로프라는 사람이, 아, 이 사람 맞아요. 그래서 이슈 분석기님이 이 기사를, 아, 이 기사를 얘기해 줬구나 하고 보니까 쭉 읽어보다가 이 기사는 내용은 뭐지? 하고 쭉 해석하고 읽어봤어요. 자, 이 기사의 어, 제목입니다. 이 그 이슈 분석님께서 이용하신 기사의 제목인데 여기 보면은 confirms receipt of unsolicited, unsolicited. 어? 이 단어는, 이 단어는 어, 이게 뭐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지? 하고, 아, 더 찾아보자 하고 이제 쭉 찾아가지고 기사를 이제 읽어보고 해석을 해봤어요. 해석을 해보니까 뭐라고 뜻이 나오냐면 정확하게 뜻을 알아야 되니까, 저도 이 단어는 되게 많이 쓰는 단어도 아니고 흔하지 않은 단어여가지고 찾아봤습니다. 혹시나 해서, 그러니까는 요청하지 않은 뜻이더라고요. 요청하지 않은 인수 제안서 접수 확인, 이렇게 뜨더라고요. 기사 제목이 banxa가 어, 요청하지 않은, 않은 인수 제안서를 접수를 확인했다. 요 예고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슈 분석기님이 요새 되게 어 되게 구체적이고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영상 제작을 잘 해주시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되게 호응이 좋으세요. 댓글도 보면은 좋으시고. 그래서 아, 이거 아, 절대 이슈 분석기님의 이미지를 실추한다거나 제가 그 사람 뭐 디스를 한다거나 절대 그게 아니고요. 좋은 제안이긴 해요. 이 기사 자체는 그런 아랍계의 어, 거부가 banxa의 러브콜을 날렸다, 인수를 하고 싶다라는 제안을 했다라는 거는 기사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목 읽어보니까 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뭐 같은 유튜버로서 그분을 뭐 이렇게 디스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청하지 않은 인수 제안서 접수 확인했다라는 기사더라고요.
인수가 된다, 인수하겠다, 뭐 인수를 할 것이 이런 내용이라기보다는, 예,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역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다른 회사, 예, 다른 회사가 이미 이월 달에 제안을 했었고, 그래서, 어, 그 그때 당시에 banxa의 그 회사의 주식 그 변동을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 기사와, 기사와 연관된 것처럼 그렇게, 어, 주식의 주가도 많이 변동이 있었고, 그래서 그 회사의 백그라운드 찾아보고, 아, 그러면은 그 회사는 미국을 기반으로 하고 Apple Pay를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조사하다가 그 다음 씨이오는 누군가 하고, 아, 그럼 씨이오가 아랍계 사람인가 보다 하고 찾았어요. 그랬더니 아랍계 관련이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그 이슈 분석기님에서 님이 보신 기사는 뭐지 하고 보니까는 Stock, Stock Titan이라는 기사를 보셨더라고요. Stock Titan이라는 곳에서 주는 기사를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찾았어요, 운 좋게. 그래서 찾아봤더니, 아, 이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아, 이건 알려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했습니다. 이슈 분석기님 혹시 영상 보시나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 전에 이미, 이미 이 아랍계 사람이 인수 제안을 하기 전에 이미 다른 회사, 제가 보여드렸던 그 회사에서 두 번이나 제안을 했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정보는 한 번 제안해드렸던 거 보여드렸고, 그래서 네이버에 또 찾아보니까, 어, 얼마 안 된 최근에 또 한 번 더 러브콜을 또 날렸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 회사에서 러브콜을 또 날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사를 찾았어요. 그래서 그 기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그 기사인데 이건 쭉 읽어드릴게요. 목요일 에이치씨 웨인라이트는 엑소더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회사죠. 이월 달에 이미, 어, banxa를 인수하고 싶다라고, 어, 제안을 했었던 회사, 그리고 그때 당시에 banxa에서 우수한 제안이라고 받아들였던 회사, 그러나 확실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라고 했던 그 기사, 그 회사입니다. 그 회사가, 어, 매수 의견을 재확인하며 목표가 오십 달러를 유지했다. 예, 인베스팅 프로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오십일 점 삼육에 거래되고 있는 이 주식은 지난 일 년간 무려 팔백삼십삼 퍼센트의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다. 애널리스트 케빈 데드는 회사의 최근 활동, 특히 banxa 홀딩스 인수에 대한 견해를 제시했다. 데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주시해온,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 홀딩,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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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더스 무브먼트라는 회사가 banxa를 주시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여러 관할 구역에서 뱅킹 접근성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고 강조했다.
월렛 및 암호화폐, 지갑 및 암호화폐 스왑 기술 회사인 엑소더스의 이번 인수는 암호화폐 분야에서 자사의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평가된다. 오천칠백만 규모의 이번 거래는, 이거 수, 회사 이름 숫자가 있어요. 일사구삼팔일구 비씨 뭐 좀 엘티디에 제시한 이전 제안보다, 이전 제안보다 한번 제안했다라는 걸 여기서 기사에 또 밝히죠. 이전 제안보다 팔십 퍼센트 프리미엄이 붙은 것으로, 훨씬 더 많은 팔십 퍼센트 프리미엄이 붙은 것으로 또 제시를 또 했습니다. 인수 제시를. 데드가 예상한 banxa의 에프와이 이십오 유월 매출, 뭐 숫자 빼고 뭐 영 점 이오 배 수준으로 매력적인 가격으로 평가된다. banxa 내부자들이 회사 발행 주식의 약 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어 애널리스트 엑소더스의 인수가 경쟁 제한 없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한다. 그리고 인베스팅 프로 데이터에 따르면 엑소더스는 자, 구월 말 기준 엑소더스는 약 일십, 아이고, 칠십, 백만 매라니까는 칠십, 백만의 현금 이렇게 표시하면은 일십, 백, 천만, 칠십만 불, 칠십만 불의 현금을 보유하고, 칠십만 불 넘을 텐데 칠십, 백만이니까 아이, 깔 모르겠어요. 어쨌든 엄청나게 <laughs> 많은 보유하고 있다. 회사는 향후 몇 주 내에 발표될 연말 보고서에서 banxa 인수의 이점에 대한 세부 사항을 제공할 예정이다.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팔십삼 점 칠 퍼센트의 놀라운 매출 성장을 기록한 엑소더스는 강력한 성장 모델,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다. 에이치씨 웨인라이트는 그때까지 엑소더스에 대한 예상치와 목표가를 검토할 계획이며 현재로서는 회사의 기대 성장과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를 근거로 매수 의견과 오십 달러 목표가를 유지하고 있다. 인베스팅 프로 구독자는 엑소더스에 대한 열다섯 개의 추가 투자 팁과 포괄적인 재무지표에 접근할 수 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기사가 더 최근 기사입니다. 제가 처음에 엑소더스 회사를 설명을 해줄 때 이월 초에 이미 어, banxa를 인수하고 싶다라는 러브콜을 했었고, 그때 되게 우수한 제안이라고 표, 어, 평가를 했고, 어, banxa에서도 어, 좋게 고려한다라는 느낌으로, 하지만 확실한 건 아니다라는 기사가 떴고, 이번에 다시 또 얼마 전에 또 러브콜을 날렸는데 팔십 퍼센트 더 이익인 조건으로 banxa 인수 조건을 제시를 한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회사가 미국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이미 Apple Pay 관련된 그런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잡아먹는 것 같아요. 더 큰 회사가 이 banxa를. 그런데 될지 안 될지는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미 지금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와 버렸단 말이죠.
뭐 들어와도 뭐 인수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아, 요런 이제 제한이 있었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 왜 이걸 알려드리냐면은 제가 그분을 디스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본 게 아니라, 오, 이거 정말 좋은 정보다 하고 찾아보다가, 그래서 기사를 구글링을 해봐, 한국에는 안 나오길래 구글링을 해보니까 이 기사가 많이 뜨더라고요. 아, 이 회사구나 하고 씨이오는 누군가, 회사의 배경 어떤가, 이야 대박이다, 우와 Apple Pay를 하는 회사라고? 대박인데 하고 찾아보다, 근데 아랍계 어떤 얘기를 하고 그 이름을 얘기를 하길래 아무리 찾아봐도 씨이오가 이름이 다른데 누구지 누구지 찾아보다 보니까 어, 여기는 아랍계가 아닌데 하다가, 그러면은 이슈 분석기님이 보신 그 기사를 정확하게 찾아보면 되겠다 해서 찾아봤더니, 아, 이렇더라는 겁니다. 이슈 분석기님, 절대 제가 디스하는 게 아니고 요 정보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정말입니다. 예, 오해 마시고, 왜냐면 지금 현재 그 이슈 분석기님이 어, 많은 분들 그 팩트로 하시니까, 자료 가지고 하시니까 상당히 많이 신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슈 분석기님에서 그 주신 자료는 거짓이 아닙니다. 아닌데 어, 다른 회사도 제안을 두 번이나 했다. 요거 알려드려야 될 것 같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회사는 아까 저 그 회사 엑소더스라는 회사, 미국 배경으로 한 Apple Pay를 하는 그 회사, 그리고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씨이오고 미식축구 선수 출신인 것 같아요, 알아보니까. 근데 어, 이슈 분석기님에서 보여주신 그 자료는 어, 안타깝게도 제목이, 예, 제목이 이미 어, 예상하지 못한, 뭐 받아들일 수 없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런 제안을 받았다고 접수했다고 확인했다라는 기사라는 거. 요거를 pioneer 분들한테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굳이 촬영을 합니다. 제가 그 저기 이슈 분석기님 유튜버인데, 파이 유튜버인데, 제가 까내리려는 게 절대 아니라 중요한 거는 우리 pioneer 분들이 정확한 정보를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 제가 잘못된 정보로 만약에 뭐 영상을 찍거나 방송하시면은 이슈 분석기님께서도 찝어주시면은 저는 어, 받아들일 거거든요. 아, 정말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보시는 분들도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이런 기사는 중요한 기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와 있는 회사인데다가 다른 큰 회사들이 인수하기 위해서 제안을 했다라는 기사는 어, 파이가 화폐로 되기 위한 그런 과정에 아주 중요한 기사이기 때문에 혹시나 오해하실 분 계실까봐, 어, 이게 아랍 쪽에서 들어오고 그쪽에서까지 들어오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혹시나 또 그렇게 되실까봐 진짜 정말 정말 그 이유입니다. 정말 그, 그 이유입니다. 혹시 이슈 분석기님께서 보시고 언짢으셨다면은 일단 미리 사과드립니다. 근데 어, 이미 다른 회사가 두 번이나 제안을 했고 최근에 또 제안을 했다. 근데 이쪽에 오히려 더 이제 banxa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라는 거, 그리고 Apple Pay를 하는 회사라는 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상 촬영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 파이가 정말 많은, 이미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와 있는 이 banxa라는 회사를 한 곳도 아니라 두 군데서, 그리고 한 회사는 두 번이나, 그리고 엄청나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제시를 해서 인수를 하겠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가치를 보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제시를 한 회사가 Apple Pay를 이미 하고 있다라는 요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촬영했습니다. 오늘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우따르타.